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눌 때 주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세 번의, 세 번의 기회를 만난다는 그런 말을 종종 듣습니다. 무엇을 근거로 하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살아가다 보면 정말 이런 기회가 몇 번 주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기회를 잘 살린 사람 중에 그 몇 사람을 좀 예를 들자면 아브라함을 들 수가 있고 또 야곱을 들 수도 있습니다. 다윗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분열 왕들 중에는 히스기야와 또 요시야, 므낫세를 들 수 있습니다. 모두 다 회개의 기회를 잘 살린 왕들이죠. 다윗은 밧세바를 간음하고 나서 회개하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고, 히스기야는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므낫세는 오십 년의 악행을 회개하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오 년의 선정을 베푼 왕입니다. 반면에 이런 기회를 또 헌신짝처럼 버려버린 그런 왕도 있죠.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는 아합 왕입니다. 그에게 몇 번의 기회가 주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내 돌아서지 않고 아람과의 삼 차 전쟁 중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이런 기회를 이제 완전히 상실해버린 그 아합 왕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아합 왕과 아람 왕의 삼 차 전쟁 중에 이제 아합이 죽게 되는데, 이 지도로 보면 일 차 때는 사마리아에서 이렇게 일 차 전쟁이 일어나고, 이 차 때는 그 아벡이라는 곳에서 전쟁이 또 일어나, 삼 차 전쟁 때는 길르앗이라는 곳에, 이곳에서 이제 삼 차 전쟁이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삼 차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쳐들어가요. 일, 이 차 전쟁은 아합이 승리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겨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승리케 하신 것이죠. 예, 그런데 아합이 이 차 전쟁 승리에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예, 전쟁에서 포로로 잡은 아람왕 벤하닷을 자기 마음대로 풀어준 것입니다. 당연히 죽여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또 실제로 아람왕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였고 자기 나라를 또 쳐들어왔으니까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이 기회가 되어졌을 때 죽여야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이 풀어주죠. 오히려 아람왕 벤하닷과 화친관계를 맺고 일정 부분 상납하도록 하고 풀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삼 년의 시간이 이제 지났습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풀려날 때는 여러 가지 약속을 하고 갔습니다. 그런데 이 아람왕 벤하닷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삼 년 동안 땅을 돌려주지도 않고 조공도 바치지를 않습니다. 화가 나죠. 화가 난 이 아합이 전쟁을 선언하고 때마침 그 아합왕과 사돈관계를 맺은 남유다왕 여호사밧이 아합왕을 방문하게 되는데, 이 여호사밧에게 아합이 도움을 요청하고 여호사밧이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수락하여서 이제 연합군으로 전쟁에 임하게 되는데, 남유다 여호사밧 왕이 거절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아들 여호람하고 북아합의 딸 아달랴하고 혼인하여서 그렇게 부부로 살고 사돈관계로 있으니까 이 여호사밧이 북아합 왕을 도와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전쟁을, 연합해서 전쟁을 하게 되는데, 남유다 여호사밧은 전쟁에 동참하겠다고는 했지만 왠지 마음에 걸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남유다에서는 전쟁을 하거나 뭘 하거나 하나님께 먼저 물었던 것이 왕으로서의 관례인데, 북아합왕을 보니까 전쟁하려고 하면서 전혀 선지자에게 묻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 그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말합니다. 그래도 먼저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물어보소서. 할 수 없이 아합이 선지자들에게 이제 묻죠. 열왕기상 이십이 장 육 절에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어디서 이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합에게는 원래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없었는데, 그런데 이때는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하나같이 말합니다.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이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는 말이죠. 이 말을 들은 남왕 여호사밧이 아무래도 시원치가 않습니다. 뭔가 이들이 거짓 예언을 하는 것 같고 아부하는 것 같고, 그래서 아합이, 그래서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다시 요청합니다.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아합이 말하죠. 있기는 있는데 그는 내게 흉한 일만 말하기에 내가 미워하는 사람입니다.
예, 남왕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말합니다. 그를 불러오소서 그의 말도 들어봐야 되겠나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미가야 선지자가 이제 불려오게 되는데, 그 불려온 미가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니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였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합은 죽고 백성들은 뿔뿔이, 뿔뿔이 흩어질 것이라는 그런 예언이죠. 전쟁하지 말라는 거죠. 전쟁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른 제단을 쌓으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미가야 선지자는 왕에게 듣기 좋은 소리만 한 사백여 선지자를 향해서도 말합니다. 저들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악한 영을 보내셔서 저들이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게 하셨나이다. 아합 왕이 자기에게 좋지 않은 소리를 한 그 미가야, 그 미가야 선지자, 미가야의 말을 들은 그 아합 왕은 이제 화가 나죠. 화가 나서 신하에게 명령하여서 미가야 선지자 옥에 가둬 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아무래도 아합은 자꾸 이 미가야 선지자의 말이 귀에 거스릅니다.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뿔뿔이 흩어지리라 라는 말이죠. 이 말은 왕이 죽고 이제 백성들은 이제 전부 흩어져서 뭐 붙잡혀 가든지 포로가 되든지 그렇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왠지 불안해요. 그래서 이 아합이 한참 생각하더니 여호사밧에게 제안을 합니다. 무슨 제안이냐면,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할, 들어가려 것이니까 당신은 왕복을 입고 전쟁에 임하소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호사밧을 높여주는 것 같지만 높여주는 것이 아니라 여호사밧이 타겟이 되게 하고 자기는 평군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싸우겠다는, 그래서 어떻게든 살아나겠다는 그런 말이죠. 그리고 전쟁에 이제 임해요. 결과는 여호사밧은 살고 아합은 죽습니다. 그 아합이 죽게 되는 장면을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쏜 거예요. 무조건 아무나 맞으라고 쏜 것인데 그 쏜 화살이 아합의 갑옷 그 솔기를 빈틈 있는 것을 맞춰서 화살이 아합의 몸에 꽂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피한다고 해서 피해지는 것이 아니죠. 도망간다고 해서 도망쳐지는 것도 아니고 숨는다고 해서 숨는 것, 숨겨지는 것도 아니죠. 하여튼 아합이 꾀를 써서 살아보려고 하지만 결국은 무심코 쏜 화살이 아합을 찾아가서 마친 것입니다. 이 삼 차 전쟁 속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합이 죽게 된 원인이 주는 은혜입니다. 물론 아합이 죽게 그렇게 해서 전쟁 중에 그렇게 죽게 된 것은 그가 하나님을 섬기지 제대로 섬기지 아니한 것이지만 조금 더 가까이 근접해서 사건 속에서 보게 되면은 이 차 전쟁에서 자기 마음대로 이 아람왕 벤하닷을 살려줘요. 네, 교만했죠. 전쟁의 승리도 자기가 잘해서 아니, 잘해서 승리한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전쟁하기 전에 선지자를 아합에게 보내서 말했습니다. 아람 사람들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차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뒤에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는 사실을 이제 인지를 하고, 이 아합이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를 않고 최소한도로 에, 그 에, 아람왕을 살려주려면 선지자에게 물었어야 됐죠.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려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비록 아합이 하나님을 섬기진 않았어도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대로 승리한 것이니까 선지자에게 물어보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묻지를 않아요. 오히려 아람의 벤하닷 왕을 자기의 형제라 그렇게 칭하고 자기 마음대로 풀어줍니다. 그때 다시 한번 선지자가 아합을 책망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심판을 선언한 것이죠. 그리고 삼 차 전쟁 때 이제 선지자의 말대로 그가 죽게 돼요. 안타깝죠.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을 가까이 했어요. 삼 차 전쟁 때는 아합 곁에 갑자기 선지자들이 등장합니다. 원래 아합은 선지자들을 죽이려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왜 이들이 갑자기 등장하는지 그 배경은 나오지 않아요. 추론은 할 수 있죠. 아마도 이 차 전쟁 때 선지자 때문에 이제 승리를 했고 이스라엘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을 때 엘리야가 책망하게 된 이때 아합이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땅에 엎드려 용서를 구하는 그런 장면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회개를 받아주셨는데, 하여튼 이러저런 그런 일들 속에서 선지자를 곁에 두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진짜 선지자인지 아니면은 자기 뭐 신하들 중에서 일부를 갖다가 그렇게 임명을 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하여튼 삼 차 전쟁 때는 아합의 주변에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이 사람들이 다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거예요. 아합 왕에게 유리한 말만 하고 아합이 듣기에 좋게 좋은 소리만 하고 아합의 비위나 맞추고, 네? 거짓 선지자들이죠. 우리로 말하면 우리로 우리 마음에 맞는 설교만 하고 듣기 싫은 말씀은 아예 선포하지도 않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는 식의 말씀만 전하고, 예? 자기 귀에 듣기만 좋은 설교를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 그런 모습이죠. 이래서는 저도 죽고 듣는 사람도 다 죽는 것이죠. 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철저히 자기 중심이고 물질 중심이고 또 권력 중심이고 하나님이 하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듣고 싶은 말을 골라서 하는 자들입니다. 자기 소리를 하는 자들입니다. 아예 아합이 이런 자들만 곁에 두었어요. 옳은 소리하는 선지자는 내어 쫓아버렸습니다. 남쪽 여호사밧이 다른 선지자가 없냐고 할 때에 아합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기는 한데 저는 내게 좋지 않은 소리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미가야는 옳은 소리 하니까 아합이 그를 갖다가 곁에 두지도 않고 쫓아버렸던 것입니다. 바로 선포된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까? 듣기 싫어도 선포된 말씀이, 말씀이 선포되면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야 살고, 행하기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지면 억지로라도 순종하고, 그럴 때 우리의 영이 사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에게는 이런 말씀 자체가 이렇게 바로 선포되지 않으니까 그 말을 듣는 자의 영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정말 안타까워요. 그렇게 많은 기회를 하나님께 주셨는데 아합이 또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지막 그 죽음의 장면이 주는 은혜가 있습니다. 아합은 삼 차 전쟁에 임하면서 왠지 불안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미가야 선지자가 한 말 때문이죠. 목자는 죽을 것이고 백성들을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걸 들으니까 이제 마음이 불안해져요. 미가야 선지자가 말한 것을 생각해보면 자기가 죽는다는 이야기인데, 기분 나빠서 미가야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전쟁터에 나왔지만은 아합이 죽을 거라는 말이 계속해서 걸립니다. 그래서 전쟁에 임하면서 전쟁만 죽음만은 피해보려고 함께 전쟁에 참여한 그 남 여호사밧에게 이제 제안을 합니다. 자기가 살아보려고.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삼십 절을 보면 그 장면이 나와요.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어떻게든 자기는 살아보려고 예, 여호사밧에게, 적들이 여호사밧에게 이제 예, 전부 집중하고 예, 칼을 들고 화살을 쏘게 하려고 이제 그렇게 예, 변장을 한 것인데, 결론적으로는 결국은 이제 아합이 죽습니다. 예, 성경은 아합이 죽을 때의 장면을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쏜 화살이 날아가 아합을 찾아가서 아합을 맞힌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심판을 사람이 스스로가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손에서 피할 수가 없어요. 도망갈 수도 없어요. 이런 사실을 왜 아합이 그렇게 몰랐을까요? 그런 은혜를 받아, 받으면서까지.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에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아무리 변장해도 숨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눈을 어떻게 피합니까? 아, 참 안타까워요. 삼 차 전쟁 때 그렇게 살려고 발버둥치고 변장하고 요란스럽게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죠. 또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